너는 기도할 때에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서 숨어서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그리하면 숨어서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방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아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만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아라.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기도. 기도는 모든 종교에 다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신앙에서 기도는 다른 종교에서의 기도와는 달리 하나님과 사귐에서 이루어지는 대화입니다. 그래서 성서에 나타나 있는 기도의 특징은 피상적이지 않고 매우 진솔합니다. 특히 시편의 감사와 찬양은 이스라엘의 그들의 욕구에 따른 소원 성취에 대한 응답이 아닙니다. 그들을 고난에서 구원해 주신 구원의 하나님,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께 대한 감사이며 찬양입니다. 그들의 기도와 감사, 찬양의 원인이 그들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기도는 거룩하신 분과의 사귐, 즉 나와 당신의 관계에서 발생되는 대화입니다. 대화는 인격적 대상들 사이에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의 인격이십니다. 그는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와의 사귐을 기뻐하시며 우리와 대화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 대화에서 하나님은 대화의 주체이시면서 동시에 객체이십니다. 객체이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나와 그것의 관계가 아니라 나와 당신의 관계입니다. 사랑에서 이루어지는 사귐에는 진정한 대화가 있습니다. 진솔한 기도에는 이의, 반론, 의문, 반전이 있습니다. 그러한 기도에서 우리는 진정한 해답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대화에서 우리의 갈등, 고뇌, 아픔, 죄책감, 분노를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드러내 보이면서 아뢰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러한 진솔한 기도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문제에서 해방되어 영적 성숙의 단계로 올라서게 됩니다.
하나님은 진솔한 기도를 원하시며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과 진솔한 대화가 이루어지면 말없이 그의 안에 고요히 머무는 단계로 들어섭니다. 말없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 고요히 머무는 시간에 오히려 말이 있는 기도보다 더 깊은 영적 교감이 이루어집니다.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며 그의 의도에 전적으로 맡길 때 더 깊은 만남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주님과의 진솔한 대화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위선적이고 가식적인 말로가 아니라 주님과의 사귐이 이루어지는 기도 시간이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 시간에 주님과 더 깊은 영적 교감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젖된 아이가 엄마 품에서 평안을 누리듯 우리가 주님 품 안에 안겨 참된 안식을 경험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